안녕하세요. 김민혜 원장입니다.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서 병원에 가셨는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진단받으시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 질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다 보면 이 질환이 비만과 굉장히 연관이 높더라고 검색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이 질환을 진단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20% 정도는 정말로 비만과 연관이 높지만 나머지 80% 정도는 표준 체중에 있는 경우들이 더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각각 이 경우 왜 이 질환이 잘 발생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비만과 연관이 높은 분들은 우리 팔다리가 굵은 분들보다는 배에 살이 굉장히 많이 찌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것도 우리 배가죽의 피하지방 이런 것들이 많이 찌는 분들보다는 배 자체가 빵빵하게 찌시는 분들 있죠. 우리 꼭 임산부처럼 배 자체 둘레가 넓어지시는 분들, 이런 피하 지방이 아니라 복부 지방이 높으신 분들은 난소 주변에 지방들이 많이 쌓여 있어서 이 지방들이 여성 호르몬 체계를 교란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복부 비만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한다면 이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체중 감량을 사실 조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80% 정도는 거의 대부분이 정상 체중 범위 안에 들어가세요. 우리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키 160 정도에서 58kg 안팎일 경우라면 이거는 정상 체중 범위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체중일 때도 우리 생리 주기가 불규칙하거나 혹은 다낭성이 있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이거의 원인이 비만은 아니거든요. 이때 가장 원인으로 많이 지목되는 것이 바로 혈관 내에 있는 나쁜 콜레스테롤, 바로 LDL 콜레스테롤들을 우리가 이 질환의 원인으로 많이 꼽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원인이 비만 이렇게 단순하게 도식화되었다면 최근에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원인을 대사질환으로 조금 포괄적으로 넓혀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LDL 콜레스테롤 수치들은 사실 체질적으로 원래도 조금 좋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 가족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그렇지만 또 생활관리, 우리 술이라든지 우리 담배, 또 불규칙한 식사생활, 또 음식 패턴, 그다음 수면, 그다음에 스트레스나 운동 부족, 이런 생활 문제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만약에 이러한 LDL 콜레스테롤이라든지 대사 문제로 인한 이 원인이 의심될 경우에는 우리가 한의원에서 이런 혈액순환을 높여주는 체질 개선을 도와주는 치료들 뿐만 아니라 환자분들께서도 생활관리를 조금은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 혹은 이런 대사 문제들을 일부 가지고 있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당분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인데요. 여기에 당분이라고 하면 우리가 설탕 혹은 달달한 음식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지만 과일도 포함된다는 것이에요. 과일은 몸에 좋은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데 과일을 꼭 적게 먹어야 되나요? 이렇게 여쭤보신 경우들이 있으신데, 과일보다는 되도록이면 채소로 섭취를 해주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특히 과일 중에서도 우리 과일청이라든지 혹은 과일 주스류, 그 다음에 우리가 달달한 음식 중에 하나인 탄산음료, 또 달달한 우리 콜라가 아니라도 탄산수, 이런 것들도 당분간은 조금은 제한해 주시는 것을 권하고 있고요. 당연히 두 번째로는 트랜스 지방, 우리 튀긴 음식이라든지 인스턴트 음식들을 조금 줄여주는 게 좋겠죠. 밀가루라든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견과류라 아니면은 우리 올리브 오일 같은 이런 좋은 성분의 지질을 섭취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번째는 섬유질, 우리 과일 대신 채소류로 섭취를 해주시는 것들을 권해드리고 있어요. 다섯 번째는 우리 운동, 적절한 유산소 운동을 해주셔야만 혈관 기능이 회복되기 때문에 이런 콜레스테롤 수치들을 낮출 수가 있겠죠. 물론 우리가 검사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들이 굉장히 높지 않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으세요. 왜냐하면 다낭성 난소증후군 자체가 우리 진단을 받는 여성들의 나이가 20대 초반에서 한 30, 40, 30대 중반까지 그 정도가 가장 많은 군에 속하기 때문에 사실 콜레스테롤이 우리가 나이가 드신 분들보다는 조금 낮을 수는 있지만 이런 질환들을 진단받는 여성들의 경우에는 조금 낮더라도 정상 수치에 비해서 약간 낮더라도 이게 쌓이게 되면 우리 난자의 배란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 이런 질환들이 걸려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본인의 체중이 우리가 저체중이라든지 혹은 이제 정상 체중 범위에 들어가는 군에 속해 있다라고 하면 이런 대사 질환들을 조금은 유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성의 호르몬 주기라는 것이 사실 여성의 건강을 나타내는 증상 지표가 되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음식 되게 불규칙하게 먹는데도 크게 문제가 없는데 나는 왜 이럴까요? 혹시 나는 체중을 얼마나 더 유지하고 조심해야 될까요? 이렇게 사실 많이 억울한 경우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 우리가 발상을 전환한다면 이런 우리가 식사 패턴이나 이런 대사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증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주의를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임신을 위해서 우리가 난소를 관리한다기보다는 건강을 위해서 이러한 생리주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리해 주시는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